달려있더라고요. 정말 대단한 인기를 자랑하는 가수.
그렇습니다.
해남의 딸이라서 더 자랑스럽고 더 보고 싶은 가수죠. 속이 뻥 뚫리는 소화제 보이스 우리 미스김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밤도 다 그리운다 그리운 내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 미스김. 감사합니다. 정말 너무 행복한 날입니다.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식어가 필요 없죠. 해남에 오면 해남의 딸 미스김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하, 정말 고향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감사하고 뜻깊은 하루인데요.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 해남에서 울려 퍼지는 미스김의 목소리가 너무 우렁차고 또 사랑을 받아서, 받아가지고 목소리가 더 쩌렁쩌렁 울린 것 같습니다. 다들 미스김의 미스김 잘 들으셨나요?
네.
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맛과 멋 그리고 볼거리가 정말 넘치는 해남 미남축제를 방문해주신 우리 방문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해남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정말 오늘 여러분들께 미스김의 긍정적인 기운 꼭 드리고 갈 테니까요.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곡의 제목이 뭔지 아시나요?
미스김!
맞아요. 미스김의 미스김이었는데요. 두 번째 곡은요. 당신도 나도 될 사람이다. 이 세상에 안 될 사람은 없다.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미스김을 될 놈으로 만들어주셨지 않습니까? 미스김의 될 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주세요.
사랑해요 미스김! 울고 있지 미스김! 우리는 미스김 팬이다!
나는야 될 놈. 감사합니다.
미스김! 미스김!
미스김 미스김이 고향에 왔는데 미스김이 가장 좋아하는 말이 안 나왔습니다.
앵콜!
뭔지 아실까요?
앵콜! 앵콜!
앵콜이 아닌데.
예쁘다! 예쁘다!
<laughs>
주먹만 하다!
아, 주먹만 해요, 얼굴이. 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 <laughs> 지금 어, 해남에 온다고, 고향에 온다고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요. 어떻게 오늘 예쁜가요?
굉장히 예뻐요.
우리 국민분들께서 만들어준 미스김인데 어디 가서 꿀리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래가지고 미스김이 오늘 좀 이쁘게 입고 왔습니다. 이쁘다 생각하시는 분들만 박수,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쁘요.
감사합니다. 오늘 받은 사랑 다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미스김이 우리 해남군의 딸로서 더 많은 사랑 받고 해남군을 알리는데 톡톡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혹시 이 자리에 군수님이 계신가요? 아, 그렇군요. 명현관 군수님께서 또 미스김이 이렇게 큰 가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또 힘써 주시고 또 이성옥 의장님 그리고 박지원 의원님께서도 미스김에게 큰 힘을 주셨는데요. 더 중요한 건 우리 해남 군민 여러분들께서 미스김 만들어 주셨잖아요. 그렇죠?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해남 미남 축제를 제가 가수가 되고 계속 오고 있는데 내년, 내년에도 미스김이 올 수 있게끔 활발하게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.
와!
어디서 미스김을 자꾸 부르세요? 아유, 저기 뒤에도 계시는구나. 안녕하세요. 저쪽 다, 다 보이세요? 자, 여기도 보이시고 여기도 보이시고 저기 뒤에도 보이세요? 아, 오늘 정말 너무 분위기가 좋습니다. 이 좋은 분위기로 미스김이 항구의 남자를 불러볼 테니까요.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박수! 항구의 여자는 항구의 여자는 성격도 화끈하네.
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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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!
어메, 어쩌을까 우리 또 해남 국민분들께서 앵콜을 외쳐주셔가지고 미스김 잘하요 못해요?
잘해요!
징하게 잘하니라.
네.
<laughs> 또 내숭 떤다고 미스김이 사투리를 또 까먹은 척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고향에 왔을 때도 고향말을 써야죠.
이쁘요!
그쵸? 그라지라, 그라지라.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특별한 날 미스김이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앞으로도 늘 겸손하게 해남의 딸이 겸손함 잃지 않고 씩씩하게 노래할 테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요. 제가 십일월 십구일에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도전합니다. 미스김에게 꼭 많은 축복해 주시면 미스김이 더 큰 가수가 돼가지고 우리 해남분들 더 빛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은요, 조금 더 신나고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이니까요. 신나게 엉덩이도 흔들어 주시고 팔도 흔들어 주시고 아시겠죠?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
네!
가볼까요?
가자!
좋습니다. 가자!
가자!
헤이! 마음 약해서 참지 못했네. 돌아선 그 사람 짜라차차차 혼자 남으니 쓸쓸하네요. 내 마음 허전하네요. 생각하면 그 얼마나 정다웠더나 나 혼자서 길을 가면 눈앞을 가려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리네. 마음 약해서 마음 약해서 가는 거를 참지 못했네. 우리 해남군 미남축제 앞으로 더 발전하라고 박수 주세요. 좋다. 사랑을 팔고 사는 눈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정해주고 홍도야 울지 마라. 준비하시고 셋, 넷.
홍도야 울지 마라.
신나게 자라요. 엄마가 있다. 아사 아내의 나갈 길이 너는 지켜라. 미스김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꽃 피는 동백산에 봄이 왔구나.
형제 떠나 해남항에 갈매기 맛을 키우네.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네. 형제여 돌아와요 해남으로 그리운 형제여. 여러분 마지막 곡입니다. 이 노래도 즐겨주세요. 무태도 건질 수도 없는 주말에 구주비 내리는 이밤 노래 좋구려. 민수건이 채집하는 상상의 길이여 어느 날짜 오시겠어 울던 사람아. 지금까지 해남의 딸 미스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